꿈꾸던 모든 것이 한 번에 이루어지는 여행. 돈은 적게, 여행은 럭셔리하게. 꿈꾸던 모든 것이 한 번에 이루어집니다. 안녕하세요, 권마담입니다. 지금까지 열다섯 번의 크루즈 여행을 다녀오면서 쌓인 노하우들이 정말 많은데요. 저도 모든 게 처음이었던 첫 크루즈 여행에서 많이 헤매고 어려웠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크루즈 여행이 처음이신 분들을 위해 승선 첫날 꼭 체크해야 할 to-do list 아홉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선상 지도를 활용해 크루즈 내부 투어를 미리 해보세요. 탑승 전 미리 내부 영상 등을 통해 공부하시면 더 좋겠죠? 크루즈는 큰 건물 하나를 통째로 바다 위에 띄워놓은 것처럼 굉장히 넓고 거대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선상 지도를 통해 미리 위치를 파악해 놓는 게 좋습니다. 크루즈 끝에서 끝까지 걸어서 이십 분 이상이 걸릴 정도로 거리가 상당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소중한 체력과 시간을 낭비하지 않기 위해서는 그날 이용할 식당이나 공연장, 수영장, 이벤트 장소 등 위치를 미리 확인하시고 동선 파악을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크루즈를 제대로 즐기기 위해선 선상신문 확인은 필수입니다. 크루즈 체크인 후 객실로 들어가면 선상신문이 놓여 있습니다. 선상신문에는 크루즈 내에서 일어나는 각종 이벤트부터 각 시설들에 대한 운영시간, 장소, 그리고 다음날 도착할 기항지에 대한 정보까지 크루즈 여행에 필요한 모든 게 들어 있습니다. 크루즈에 따라 조금씩 다르기는 하지만 매일매일 방으로 배달되기도 하고 요즘은 선사별 어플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어플에서도 확인 및 예약, 심지어 레스토랑 메뉴 확인까지 편리하게 가능하니 꼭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유료 레스토랑 위치와 시간을 꼭 체크하세요. 크루즈 내에는 다양한 레스토랑이 존재합니다. 기본 제공되는 뷔페 레스토랑, 정찬 레스토랑 외에도 다양한 종류의 레스토랑이 있는데요. 앞서 말했듯이 크루즈 내부는 굉장히 넓기 때문에 식사 전 미리 레스토랑의 위치를 파악하고 레스토랑별 운영시간과 금액 등 다르기 때문에 선상신문이나 어플을 통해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유료 레스토랑, 와인바 등 생각보다 가성비가 좋았습니다. 한 번쯤 이용해 보시는 것도 경험상 추천하는 편입니다. 네 번째, 공연장 위치와 시간을 꼭 체크하세요. 크루즈에서 매일 밤 공연 관람하는 것은 필수 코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 크루즈 여행 기간 내 브로드웨이급 공연들이 펼쳐지기 때문에 매일매일 색다른 공연을 관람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공연장 위치를 미리 체크하는 것은 물론 식사 시간과 공연 시간을 미리 계획하여 동선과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어플을 통해 공연 내용과 출연진도 알 수 있으므로 한국에서는 보기 힘든 공연 편안히 꼭 보시길 강력 추천해요. 다섯 번째, 기항지 투어 예약이 필요하다면 어플에서도 선상 내에서도 가능합니다. 물론 탑승 전 홈페이지를 통해 사전 예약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유로운 기항지 투어를 원하신다면 트립닷컴, 리얼마이트립 등의 한국 어플을 통해 직접 기항지 투어를 예약해도 좋고, 번거로운 게 싫으시다면 크루즈 내에서 운영하는 기항지 투어를 예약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유로운 기항지 투어도 좋지만 부모님과 함께하거나 일행의 인원이 많다면 간편하고 안전하게 크루즈에서 운영하는 기항지 투어 패키지도 꽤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안내 데스크에 문의하면 친절하게 안내 받으실 수 있으니 필요하다면 예약해 이용해 보세요. 여섯 번째, 술과 음료를 무제한으로 즐기는 드링크 패키지가 있습니다. 크루즈에서는 무료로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대부분이지만 일부 음료와 주류는 유료입니다. 따라서 크루즈에는 드링크 패키지를 구매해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일정 금액을 지불하면 음료와 주류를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옵션 따라 잘 계산하셔서 필요하시면 드링크 패키지 이용해 보시는 것도 가성비가 좋습니다. 일곱 번째, 수영장과 자쿠지, 워터파크 운영 시간을 꼭 확인하세요. 저는 크루즈 여행 시 공연과 함께 필수로 이용하는 시설이 수영장과 자쿠지인데요. 크루즈에는 수영장과 자쿠지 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피로를 풀러 부모님과 함께 자쿠지를 이용해도 좋고 아이들을 위해 워터파크에 방문해 물놀이를 즐겨도 좋은데요. 하지만 이십사 시간 오픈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미리 운영 시간을 체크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여덟 번째, 크루즈 안전교육은 필수입니다. 크루즈 탑승 후 꼭 해야 하는 것 중 하나가 안전교육입니다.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크루즈이기 때문에 안전교육을 받는 것은 필수인데요. 탑승 첫날 직원이 직접 안전교육을 진행하기도 하고 객실 내 영상을 통해 안전교육을 하기도 합니다. 크루즈에서 안전교육 참여 여부를 확인하니까 꼭 첫날에 받으시고 확인 절차까지 완료하시길 바랍니다. 아홉 번째, 출항 시 선상에서 인증사진을 꼭 남겨보세요. 크루즈 출항 시 갑판 위에 사람들이 모이기도 하는데요. 보통 크루즈 출항 시 갑판에서 환영 이벤트를 진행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모른다면 놓칠 수 있는 것이지만 크루즈에서만 경험하는 특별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참여하셔서 인증사진을 남겨보는 것도 좋은 추억이 되니 참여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크루즈 첫째 날 꼭 체크해야 될 것들과 확인하면 좋은 것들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아무런 정보도 없이 시작하는 크루즈 여행은 복잡하고 어려울 수 있지만 저 권마담과 함께라면 쉽게 즐거운 크루즈 여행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정보는 아래 크루즈 동호회에 참여하셔서 정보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두근두근 첫 크루즈 여행 권마담과 함께해요.